나는 정말 바보야. 커피 없다? 어. 커피 없으면 쓰나미는 있다. 쓰나미 있다, 쓰나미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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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어, 땅콩이가 책상에서 애교를 <clears throat> 음, 뭐다요? 아, 어, 땅콩이 바람났다 다시 들어왔나 보네.
눈물
물속에
피는 꽃이
어, 어. <laughs> 남자끼리 그러지 마라 알잖아.
여자란 말 때문에
<laughs> 땅콩이 컴백을 해셔요. 음.
내 모든
모든 걸 외면한 채
외면한 채 당신을 사랑했어요.
사랑했어요.
수많은
많은 사연들을 불에 묻어놓고.
내
좋다. 잘 넘어간다. 무작정
무정 가슴을 열어 나는
가슴을 열어버림. 누비야 땅콩이 들어옴 비비대고 있어.
정말
바보야. 어, 음, 지금 나가면 곧 개고생 맞아. 자, 돌리도 나갑니다. 자, 원점에서 돌리도. 어. 돌리도. <clears throat> 후, 후, 후. 돌리도. 돌리도.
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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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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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돌리고 돌리고 내 사랑 돌리고
어, 홍수장 가수님, 아트테라님, 혜성님, 종양님, 커피님, 자야띠, 루비님. 후! 돌리도. 돌리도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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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 이거 죽자 살자 매달리 요놈의
어, 돌리도, 승아님. 돈. <laughs> 어, 군돈 돌리도. <laughs> 너무 사랑아, 내 돈 돌리도. 내 사랑 돌리도.
당신 사랑 깊이를 자로자로
재보니 일 미터도 못 되더라. 후.
잘해 잘해 잘해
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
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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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을 때 잘해
옆에 있을 때 돌리도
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. 후회할 때는
이미 늦었어.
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
돌리도 돌리도 돌리도
돌리도 돌리도
돌리도 어, 수프잭 돌리도. <clears throat> 나는 수프잭 안 날라갔으니까 괜찮아. 돈은 돌리도. <laughs> 잘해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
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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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을 때 잘해
옆에 있을 때 돌리도
한 번 떠난 사랑은
다시 오지 않아.
후회
할 때는 이미 늦었어. 차례 차례 있을 때 차려
돌리도
내 사랑 돌리도 <clears throat>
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
돌리도 후후 돌려줘 돌려줘. 자, 최고 친구 나갑니다. 최고 친구. 어, 최고 친구 요즘 최근에 어, 요 노래도 커버한 노래인데 요 노래도 좋아요. 음, 표현하는 노래. 고맙다, 사랑한다, 어, 어, 친구야. <laughs> 자, 우리는 유친이죠. 유튜브에서 만난 유친. 어, 고맙습니다. 내 여자 돌리도. <laughs> 승아님 그래요? <laughs>
시린
가슴에 바람이 분다.
바람이 분다.